온다. 시작. 이런 일들 후에 예수께서 티베리아 바닷가에서 다시 제자들에게 자신을 보이시니 이런 모양으로 보이시더라. 거기에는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고 하는 도마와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아들과 주의 다른 두 제자들도 함께 있었는데 시몬 베드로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나는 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그에게 말하기를 우리도 너와 함께 가겠노라고 하고 나가서 즉시 배에 오르니라. 그들은 그날 밤 아무것도 잡지 못하더라.
이미 아침이 되었는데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 계시나 제자들은 그분이 예수인지 알지 못하더라. 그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자녀들아 너희에게 먹을 것이 있느냐고 하시니 그들이 대답하기를 없나이다라고 하더라. 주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러면 찾으리라고 하시더라. 그러므로 던졌더니 고기 수가 많아서 그물을 끌어올릴 수가 없더라.
조이 7절 7, 7.
그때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가 베드로에게 말하기를 주시다라고 하니 시몬 베드로가 옷을 벗은 채로 있다가 주시다라는 말을 듣자 어부의 겉옷을 걸치고 바닷속에 뛰어들더라. 다른 제자들은 작은 배로 왔는데 육지에서 고기가 멀지 않은 200큐빗쯤으로 고기 낚는 그물을 끌고 왔더라. 그리하여 그들이 육지에 닿아서 보니 거기에 숯불이 있고 그 위에 생선이 놓여 있으며 빵도 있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길 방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오라고 하시더라. 시몬 베드로가 배에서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로 끌어올리니 큰 고기들로 가득 찼는데 153마리더라. 그렇게 많았으나 그물은 찢어지지 아니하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와서 먹으라 하시니 그가 주신 줄 아는 고로 제자 중에서는 아무도 감히 누구시니까라고 묻는 자가 없더라. 13절 읽어.
그때 예수께서 오셔서 빵을 집어 그들에게 주시고 또 생선도 그렇게 하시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죽은 자들로부터 살아나신 후에 이제 제자들에게 세 번째로 보이신 것이라. 그리하여 그들이 식사를 끝마쳤을 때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말씀하시기를 요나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고 하시니 그가 주께 말씀드리기를 주여 그러하옵니다. 주께서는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아시나이다 라고 하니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어린 양들을 먹이라고 하시니라.
조이,
주께서 그에게
조이.
주께서 그에게 두 번째로 다시 말씀하시기를 요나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하시니 그가 주께 말씀드리기를 주여, 그러하옵니다. 주께서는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아시나이다라고 하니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내 양들을 먹이라고 하시니라. 세 번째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요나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하시니라. 주께서 그에게 세 번이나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하시니 베드로가 상심하더라. 그리하여 주께 말씀드리기를 주여, 주께서는 모든 것을 아시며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아시나이다라고 하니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내 양들을 먹이라고 하시니라. 진실로 진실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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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맞아, 맞아, 해. 맞아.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너가 젊어지는 너의 허리띠를 스스로 두르고 원하는 곳을 다녔어도 늙으면 네 팔을 벌리고 다른 사람이 띠를 둘러주며 또 원치 않는 곳으로 너를 데려가리라고 하시더라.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인지를 예시하심이라. 주께서 이 말씀을 하신 후에 그에게 이르시기를 나를 따라오라고 하시니라. 그때 베드로가 돌아보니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제자가 따라오는 것을 보았는데 그도 또한 저녁 먹는 자리에 주의 가슴에 기대어 주여, 주를 배반할 자가 누구이니까라고 묻던 자더라. 베드로가 그를 보고 예수께 말씀드리기를 주여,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나이까라고 하니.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한들 그것이 너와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라오라고 하시니라. 그리하여 이 말이 형제들에게 퍼지니 그 제자가 죽지 아니하리라는 것이더라. 그러나 예수께서는 그가 죽지 않을 것이라고 말한 것이 아니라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한들 그것이 너와 무슨 상관이 있냐라고 한 것이더라. 이런 일들을 증거하고 또 이런 일들을 기록한 제자가 이 사람이라. 우리는 그의 증거가 참된 줄을 아노라.
자, 25절 같이 읽자.
예.
시작. 예수께서 행하신 다른 많은 일도 있으니 만일 일일이 기록된다면 세상 그 자체라도 기록된 책들을 둘 수 없으리라고 나는 생각하노라. 아멘, 아멘. 수고했다. 공부하고 자. 잘 자. 잘 가고.
예.
공부 잘하고 자라. 안녕. 바이바이.
바이.
바이.